어, 정경심 교수 사주 관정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출생, 어, 서울특별시 출생 인물, 서울대학교 출신, 서울대학교 대학원 출신, 요크 대학원 영국 출신, 에버딘 대학교 출신, 조국 사태 관련 인물. 어, 정경심 교수가 이제 석방했습니다. 그 병보석으로 석방됐는데 형집행정지로 건강상 이유로. 어, 자택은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동 방배 삼익 아파트. 현재지는 어, 남, 그, 어, 서울특별시 구로구 천안동 서울 남부구치소에 있다 석방했죠. 신분은 기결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유월 이일경 예정. 혐의는 입시비리, 비리 및 사모펀드 비리. 형기는 징역 사 년, 배우자는 조국, 딸 조민, 아들 조원. 서울대학교 인문학대학원 영어 영문학 학사, 서울대학교 대학원 영어 영문학 석사, 요크 대학원 영어 영문학 석사, 에버딘 대학교 영어 영문학 박사입니다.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일 세 범띠입니다. 호랑이띠. 임인년 신해월 임자일 경술시입니다. 대운수가 일, 경술, 기유, 무신, 정미, 병오, 을사, 갑진, 계묘, 임인, 신축 때문입니다. 임자일주가 호랑이띠, 토끼달, 진할, 계시에 태어났어요. 어, 임수일간은 큰 바다, 큰 물입니다. 어, 성격은 지혜 있고 총명합니다. 이 큰 물은. 임수가 어, 해월에 태어났어요. 사주에 수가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월지를 포함해 겨울에 태어났죠. 입, 입동이 지나서. 그래서 이 수가 굉장히 강합니다. 월지를 등에 신앙한, 극신앙한 사주예요. 어, 설기하는 나무가 하나 있고, 하, 재물을 할 때는 하는 없어요. 그렇지만 어, 인중의 병화, 술중의 정화, 어, 멀리 이제 이래 삼합, 반합이 되어 있습니다. 아, 하가 약하니까 하가 용, 어, 용신이 될 수 있습니다. 토, 어, 남편을 나타내는 토가 하나가 있습니다. 어머니를 나타내는 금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사주는 수생목, 모생하, 하생토, 토생금, 금생수, 어, 시, 극신앙한 사주에 어, 이런 오행이 다 있습니다. 하는 어, 지장간에 안에 있지만 삼십일 세부터 육십 세까지 삼십 년간 하운이 왔어요. 그래 뭐 크게 부자가 되는 사주예요.
어, 이 임자일주는 이 양인입니다. 양인. 양인은 여장부죠. 형부를 맡은 살인데, 어, 군인, 어, 스타, 계획을 열사, 운동선수, 이런 뭐 양인이라는 것은 어, 말 그대로 여장부입니다. 여자, 여장부. 어, 형부를 맡은 살로서 강열, 한폭, 성급, 따라서 사주 중에 양인이 있으면 인생 행로에 장애가 많다. 그러나 강열, 한폭을 나타내는 별이므로 때로는 드물게 보는 불세출을 계획을 열사, 어, 군인으로 이름을 날리는 수가 많다. 그러나 이, 이 경우에도 이상한 고온의 험조가 따르는 것은 말할 것도 없다. 양인이 겁재하고 동조가 되었어요. 그 이거 임자, 이거는 홍염살입니다. 홍염살. 그래서 임자 일주는 어, 저 인기가 많아요. 인기가. 남자는 여자한테 인기가 많고, 이게 이제 어, 제왕지입니다. 그 내가 그 신앙해요. 임자, 임자 이 자체가 신앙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겨울에 바, 저녁에 태어났어요. 경술시야. 이 자체도 어, 다 물 바다예요. 이 물이 이제 수로 빠지고 용신을 잡을 것 같은 말년에 이 시가 경술시인데 이 편인 편관입니다. 이러면 외국을 편역해 병화가 용신이 됩니다. 하, 큰 태양. 그래서 숫자는 병화, 편재가 용신이에요. 이 사주는. 목이 용신이 아니에요. 인중에 병화가 용신인데 어, 병화, 큰 태양, 어, 숫자는 칠, 빨간색, 어, 남쪽, 여름에 대기라고 니은, 리을, 리을 대기를 합니다. 편재가 용신인데 이 편재라는 것은 어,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타양, 큰 재물, 외국 이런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이 사주는 말년에 가면서 외국을 편력하지 않으면 현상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 운이 음, 뭐 사십일 세 때 병오대운에 대발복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사십 대에 대발복을 한다. 어, 목은 희신이 이제 되죠. 그래서 하가 용신이다. 그래서 이칠 빨간색 이런 숫자가 좋고, 목은 희신이요. 삼팔 파란색, 어, 동쪽, 어, 봄에 대기라고 기역, 기역, 쌍기역이 대기를 합니다. 격국은 어, 신해월 비견이죠. 건록입니다. 건록격이에요. 자수성가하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 교수 사주입니다. 어, 자격증을 따서 어, 하는 그런 직업에 어, 대학 영, 영문학 교수죠. 그래서 이 사주는 외국에 관련된 어, 영문학으로 크게 출세하는 사주예요. 어, 정인 비견이니까 형제나 친구와 동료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결과가 괜찮아요. 그래서 비견 식신이 있으니까 오빠나 어, 언니가 있는 사주예요. 사주는. 그래서 그 식신이 이렇게 어, 생해지니까 사주가 아주 좋아요. 초년에 어, 운세도 되길라 삼십일 세부터 운세가 대박 나는 사주입니다.
어, 신강한 사주다. 그리고 이제 어, 여장부 사주, 이 사주 여장부. 그래서 좀 여장부면서 어, 비범한 인물입니다. 한 성격하는 사주예요. 그래서 임자 어, 외양 경야 유한다 하더라도 내심은 무자비한 성격이 있고 가정도 좀 적막한 사주예요. 그 얼굴은 미인인데 고집이 세갖고 찬단 화합이 안 됩니다. 말년에 가면서 개강이 있으니까 이런 사람을 제압을, 제압을 하고 운이 좋으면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데 운이 나쁘면은 그냥 밑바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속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역마가 있습니다. 역마가 있으니까 초년에 많이 움직였고 어, 이 사주가 말년에 가면서 운세가 안 좋은 거예요. 이 사주 자체는. 자식 자리가 경술 이, 이게 구조가 좋은 것은 아니에요. 편인 편관이 해가지고 밑바닥으로 갈 수 있다. 어, 이 육십일 세부터 갑진대운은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미 경자년에 오십구 세 때 구속이 되는데 경자년은 편인 급제입니다. 양인이 도우니까 어, 구속됐어요. 이 사주는 좀 비범합니다. 사주 자체가 양인, 어, 편관, 식신이 있기 때문에 남편을 거의 어, 시중하지 못하는 사주예요. 어, 이 사주는 어, 팔자는 좋으나 편관이 하나 있고 식신 양인이 있어요. 팔자는 좋으나 그 성질이 강하여 남편을 거의 시중 못합니다. 어, 팔자는 좋아요. 그리고 이 재물이 한결같지가 않아요. 이 사주가. 재물이 한결같지가. 재물이 들어올 때 들어오고 안, 운이 나쁘면 안 좋아요. 그 대운을 보면은 일 세부터 뭐 십 세까지는 경술대운이에요. 이 대운이 또 좋은 것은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아마 이 사주는 약간 운세가 좋은 편은 아니에요. 틀어지는 거예요. 이 운세가. 십일 세부터 이십 세 기유대운은 좋습니다. 이 대운은 도화대운이고 정관이 도우니까 대기라고. 이십일 세 무신대운도 안 좋아요. 이십일 세 이때 굉장히 안 좋아지는 거예요. 역마가 있으니까 일찍 외국에 유학 갔죠. 그래서 삼십일 세부터 운세가 좋아집니다. 이 사주. 삼십일 세부터 정미운부터 임정합되고 정관, 정재 정관. 그래서 사십일 세부터 대박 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제 조국이가 어, 이때 뭐 교수도 하고 굉장히 사십일 세 때 어, 대박. 오십일 세 의사대운은 상관 어, 편재니까 어, 이 대운도 좋아요. 그래서 조국이가 법무부 장관까지 올라가죠.
그리고 이제 어, 경자년 어, 예, 구속되고 신축년은 좀 좋습니다. 작년에. 그 원래 이제 어, 석방되었죠. 원래 육십일 세 갑진대운인데 갑목은 대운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까지 운세는 괜찮아요. 그런데 육십육 세부터 또 운세가 안 좋아져요. 육십육 세부터 정경심은 갑진대운인데 이 이제 식신편관인데 진대운이 오면 어, 신자진 수구 삼합이 됩니다. 이 어, 편관이 합되면서 홍신으로 좋지 않은 그런 대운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육십육 세부터 운세가 완전히 꺾이는 거예요. 칠십일 세 계모 대운은 어, 겁재상관이 이때, 이때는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경심은 육십오 세까지는 괜찮아요. 육십육 세부터 완전히 안 좋아져요. 그런데 이제 내년이 문제예요. 이 사주가. 원래는 괜찮아. 원래는 어, 임인년은 어, 비견 식신이에요. 비견 식신인데 이제 역마입니다. 역마. 이동수가 있어서 여름에 이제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이 운세가 좋아요. 그래서 가서 그 이제 형집행 어, 정지를 신청했는데 받아들여서 법원에 팔월달, 양력 팔월달은 좋은 편은 아니에요. 무신년은 편관 편이니까 신자진 수구되니까 좋은 것은 아닙니다. 구월달 기유월이 운세가 좋았어요. 기유는 정관, 정인, 명리 이기 많아요. 도와다리고 그래가지고 이 양력 구월달에 운세가 좋아가지고 석방이 되었어요. 석방되고 자 시월달 경술월은 좋은 것이 아니에요. 정경심이가. 그래서 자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다 운세가 안 좋습니다. 내년에 어, 계모년에는 겁재상관이에요. 내년에 또 재구속될 가능성이 있어요. 내년 운세가 좋지가 않아. 자 이십, 이십사 년까지 갑진년 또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정경심은 내년에 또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내년에. 운세가 올 겨울부터 운세가 안 좋아져요. 정경심이가. 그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 운세가 안 좋고 육십삼 세도 안 좋고 이 사주가 육십육 세부터 완전히 안 좋아져요. 그래서 육십칠 세 정경심 어, 육십사 세는 좋아요. 육십오 세 좋아요. 육십육 세 좋아요. 육십칠 세부터 운세가 완전히 안 좋아져요. 육십칠 세 때는 무슨 일을 또 당합니다. 이 사주가. 어쨌든 육십칠 세부터 또 일을 당할 가능성이 있다. 음, 또 대통령 선거가 있죠. 자, 육십칠 세 때 운세가 안 좋은 거예요. 어, 정경심이가. 제가 봤을 때는 어, 올 내년에 운세가 굉장히 안 좋아요. 정경심이가. 그래서 자, 여름에 올 여름에 운세가 좋아서 가석방이 되었어요. 자, 자, 구월 달에. 자, 시월 달 시월달 운세가 내일부터 운세가 좋지가 않아요. 다음 주부터 운세가 꺾여요. 그리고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내년에 운세가 다 안 좋아요. 그래서 정경심한테 무슨 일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주가. 그리고 인해 합이 있고 역마가 있어요. 많이 움직이고 술래 천문성이 이 역학을 잘하는 사주입니다. 정경심이가. 근데 용신이 편재인데 어, 자식 자리에 경술 편인편관이 있어 편재가 용신이에요. 이 뭐 갑목이 용신이 아닙니다. 화가 용신이에요. 화, 병화. 병화가 사, 인중의 병화가 약하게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병화가 약하다. 인해 합이 된다. 그래서 이 병화가 약하기 때문에 대운도 사십일 세부터 삼십일 세부터 육십 세까지 삼십 년간 하운이 와서 이때는 좋다. 자, 육십일 세부터는 어, 육십오 세부터, 육십육 세부터 운세가 꺾입니다. 어, 완전히 끝나요. 육십육 세부터는 완전히 끝난다. 그래서 정, 어, 뭐 계모나 어, 계모가 있고 어머니가 두 명 사주요. 직업이 두 가지 직업을 가질 수 있고 이런 사주인데 양인, 임자 양인입니다. 홍염살. 그래서 뭐 약간은 인기가 있는 사주예요. 음, 봤을 때 정경심이가 어, 겨울에, 올겨울에 내년에 운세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변동이 많아요. 변동. 인, 인, 아, 인모가 공망인데, 인목이 공망이, 합되니까 공망이 해소됐고, 양인이 있어요. 양인. 자, 양인이 있어서, 먼데, 육십육 세부터 먼데 갑니다. 육십삼 세 때 멀리 움직이는 그런 운세예요. 어, 계강이 있으니까 말년에 가면서 어, 남편과 찬다합이 한, 합이 안 돼요. 그래 구속됐고, 음, 아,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압력이 있으니까 재물이 떨어지지 않고 항상 도와주고, 어, 사묘가 천의 기인, 내년에 천의 기인이 도와도 내년 운세가 좋은 편 아니에요. 임자 양인인데 겁재 상관이 도와요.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내년에 내년 어, 양력 삼월달, 삼월달에 문제가 바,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요. 자, 올 겨울에, 겨울에 운세가 좋은 편 아닙니다. 아, 음, 역마가 있으니까 좀 초년에 많이 움직인 사주입니다. 홍염살이 있어서 얼굴은 약간 그런 대로 괜찮다. 이렇게 사주가 나오는데 글을 잘 합니다. 문찬성이 이렇게 나와서 정경심은 어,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야 돼요. 남, 그 남쪽이나. 그래서 따뜻한 풍수, 햇빛이 잘 드는 풍수가 필요해요. 그냥 어, 그 저층은 좋지가 않습니다. 풍수, 풍수에 어, 그렇게 나오고, 어, 경법에는 이제 뭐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서쪽으로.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그냥 모든 일때는 안 돼요. 그래서 따뜻한 풍수, 햇빛이 잘 드는 풍수가 어, 대기를 합니다. 남향집, 햇빛이 잘 드는 풍수 대기를 합니다.